쪼동이 속보. 좋아요, 꿈여우박스 속보입니다. 오늘은 악몽 같은 난이도의 아포칼립스 하드모드가 업데이트 됐는데요. 녹으라는 좀비는 안 녹고 유저들의 티켓만 마구 녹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포칼립스 하드모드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아포칼립스 노멀 모드로 지하 감옥, 아트홀, 학교 운동장을 모두 한 번씩 클리어해서 찢어진 아포칼립스 하드모드 입장권 에이비씨를 모두 모아야 아포칼립스 하드모드 입장권 한 장을 획득할 수 있는 건 다들 아시죠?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나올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하드모드를 하기 위해서는 아포칼립스 하드모드를 클리어하면 나오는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찢어진 입장권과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노멀 모드를 클리어해서 나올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찢어진 입장권을 모두 모아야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하드모드 입장권을 한 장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아포칼립스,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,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쓰리로 이어지는 순서로 정말 많은 도전과 플레이를 해야지만 게임을 해볼 수 있는 상황. 개인적으로 저는 아포칼립스 하드모드의 악몽 같은 난이도도 무섭지만 악몽보다 더 절망적인 구조의 하드모드 티켓 조합 방식이 더 무서웠는데요. 이월 십팔일 오후 두 시 이십칠 분 하드모드 티켓 조합 방식이 변경되었습니다. 앞으로 열릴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뿐만 아니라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쓰리에서는 각각 찢어진 입장권 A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기존 찢어진 입장권들과 달리 아포칼립스 하드모드로 획득한 입장권에 대해서는 조합 시 소모가 되지 않도록 변경됩니다. 즉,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에 도전하기 위해서 아포칼립스 하드모드를 반복 클리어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. 쉽게 말해서 아포칼립스 하드모드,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하드모드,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쓰리 하드모드 순서로 도전할 수 있는 건 동일하지만 전 순서 하드를 한번 클리어한 다음에는 원하는 모드의 노멀을 클리어하면 하드 입장권 한 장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나마 노가다가 훨씬 줄어 다행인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상 쪼동이었습니다. 하차! 또이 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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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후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야후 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 일호 꿈여우 돼 있을걸.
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. 도이바이.